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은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응답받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이자 의무입니다. 성도는 당연히 기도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했는데 여러분 무엇이든지 구하면 구하는 대로 다 주시던가요? 농부가 농사를 짓는데 어떤 농부는 가을에 돼서 그 결실을 풍성하게 거둔 가면은 어떤 농부는 같은 농사를 짓는데도 풍성한 결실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없잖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풍성한 결실을 얻지 못하는 농부가 풍성한 결실을 얻는 농부의 농사법이 혹시 나하고 다른 것은 아닌가? 땅의 깊이는 나보다 훨씬 더 깊이 갈아엎는 것 아닌가? 또한 퇴비는 무엇을 주는가? 김은 어떻게 어느 때 먹여주는가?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점검해서 내가 하는 농사법이 잘못된 것은 아닌지 하고 점검해 봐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보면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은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찾고 구하고 찾고 두드려 봤는데 과연 구하는 대로 받으셨습니까? 찾아내 보셨습니까? 여러분 두드렸는데 열렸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다면, 분명히 구하고 찾고 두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얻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하고 열리지도 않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어진다면은, 나는 분명 찾는다고 찾았는데, 구한다고 구했는데, 두드린다고 했는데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방법이 혹시 잘못된 것은 아닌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응답이 없다면 내가 분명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방법이 뭔가 잘못된 것은 아닌가 하고 한번 자신의 기도를 성찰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성공적으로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기도도 응답받는 기도를 하시기 위해서는, 즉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기도의 전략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여자 목사님의 신, 루시넷이라는 미국 여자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아마 목사 안수를 받기 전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집에서 오 년 동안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을 받지 못했어요. 기도를 분명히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왜 응답이 없는 것인가 하고 나중에 결국에 자신의 기도를 성찰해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나중에는 말씀에 의해서, 말씀의 기초에서 기도를 하면서 응답을 받게 되고, 그 기도가 반복되면서 이제 말씀 속에서 기도를 찾게 되고, 말씀의 기초에서 기도를 할 때 그 응답이 훨씬 많이 그리고 훨씬 빠르게 응답되어지는 것을 자기 생활 가운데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내 삶의 기적을 부르는 효과적인 기도 전략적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성경으로 하늘 여는 기도라는 기도 자료집을 책으로 출판하셨는데, 저도 그 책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우쳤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도 잘 아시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서 오 절 사 절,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면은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 물고기도 잡지 못했던 베드로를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배를 다시 육지에서 좀 띄어서 강으로 가라. 그리고 깊은 데로 깊은 데에 그물을 내리라고 했습니다.
베드로가 선생님이 우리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겠, 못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나이다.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혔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바꿔서 얘기해 본다면 밤이 새도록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었습니다. 이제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도에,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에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응답받는 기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수없이 그리고 수없는 성경의 말씀을 구절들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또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설교를 해서 그 설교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은 과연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거하는 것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많은 설명해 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아주 쉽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음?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 보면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가 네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했는데 오늘 말씀의 십오 장의 전체를 보면은 나는 참 포도나무에 너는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으로 시작해서 이제 나의 말, 내 말로 됩니다. 그래서 나가 그 대명사가 이제 말씀으로 현존하시는 그리스도로 이제 우리 안에 말씀이 내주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은 계명을 지키라고 했는데 그 계명은 또 무엇이냐? 우리가 율법에 우리가 지킬 수 없는 그 많은 율법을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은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키는 자, 그가 쉽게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그리스도께서 내주에 계시는데 그 계명이 뭐냐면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간단하지 않습니까? 많은 말씀으로 설명을 하지 않아더라도 사랑하면은, 사랑하면은 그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그리스도 안에 내가 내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십오 장 십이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여기서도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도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 제가 지난번 설교에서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먼저 용서하라. 용서는 회개의 시작이고 용서는 기도의 시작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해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해야 사랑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부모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보이는 바 부모 형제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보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한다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으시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잠언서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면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엔 일곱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교만한 눈, 그리고 거짓된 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그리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악으로 빨리 달려가는 발, 그리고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그리고 마지막간에, 마지막에 형제를 이간하는 자. 이와 같이 일곱 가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일곱 가지인데, 교만한 눈, 교만한 사람은 기도하지 못합니다. 교만한 눈이라는 것은 눈에, 눈은 마음의 창이기 때문에 마음이 교만한 사람이 눈으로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교만한 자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기도한다는 것은 결국에 나를 부인하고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흥하기를 바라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죽는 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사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 기도이고, 그로 인해서 내가 죽어질 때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흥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기도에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증거, 그 증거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 사는 삶 자체가 그 삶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증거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는 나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타난다는 얘기는 그 안에 내주하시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하나님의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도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된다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느니라. 말씀을 지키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은 또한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나는 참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매달려 있지 않고서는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포도나무로 했고 제자들을 가지라고 했으니까 결국 우리가 예수님에게 붙어 있지 아니한다면은 그리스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열매에는 그 나무에 디엔에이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과나무에는 사과가 열리고 배나무에는 배가 열리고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제자라면은 당연히 그리스도가 하는 일을 우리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가 그 나무의 속성을 다 빨아들여서 다시 씨앗이 심어졌을 때 그 나무의 열매를 맺어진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있다면, 그리스도의 속에 있다면 당연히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야 됩니다. 진리와 의와 거룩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어져야 됩니다. 하지만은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은 열매도 맺지 못할 뿐만 아니라 말라 죽어서 불에 던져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인 교통을 이루지 못한다면은 우리 안에서 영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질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내 뜻대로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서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 말씀 비춰볼 때 기도는 감정의 영역이 아닙니다. 내가 기분 좋으면 그냥 내 기도가 상달된 것 같고, 기분이 나쁘면은 그냥 내 기분이 꿍꿍하면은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가 올라가는 것 같지가 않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감정의 영역이 아니고 말씀의 영역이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에 기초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러니까 내 뜻대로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대로 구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됐을 때 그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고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사 절에서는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받아봤어야 믿지. 내가 내 눈에 보여? 내 손에 잡히지도 않는데 뭘 믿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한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주신 걸로, 받은 걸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 내 손에 지금 잡힌 것이 없이 내 손에 보이, 내 눈에 보이지 아니하더라도 내가 믿음으로 구했으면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나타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사람은 주께 무엇이든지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기도해놓고 내 기도 진짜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야, 들어주시면 좋겠는데. 본인 스스로 기도하면서 믿음이 없어요. 들어주실까? 내가 너무 강한 거 구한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도는 로또 복권이 아닙니다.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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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가 재수 좋아서 맞는 로또 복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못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변개하지 않으십니다. 분명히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했는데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필요 조건이지만은 필요 충분 조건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하신다면은 분명 여러분들이 기도에 응답을 받으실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을 받아야 기도가 재밌어집니다. 아무리 기도해봐야 힘만 들고 목은 쉬고 몸은 피곤하고 되는 거 하나도 없고 그러면 이제 점차 기도가 싫어지지 않습니까? 기도 전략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으시다가 말씀을 어느 구절이든 붙들고 그 말씀을 평안을 주시겠다 했으면 하나님 나에게 평안을 주시옵소서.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성구를 보면은 아버지 하나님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내가 걱정하지 않도록 주시옵소서. 성령을 주시겠다면 성령을 권능을 주시옵소서. 근데 성령을 권능을 달라 할 때 조심하십시오. 그 성령을 권능을 달라면은 그냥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 살려내는 그것이 물론 특별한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겠지만은 모든 사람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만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기가 너무도 힘듭니다. 그래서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말씀을 좇아 살 수 있고 말씀을 좇아 살아갈 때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며 간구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성령께서도 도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할 것, 마땅히 구할 것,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 말씀에 기초해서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